선생님, 질문 하나만 더 드려도 될까요?
예. <laughs> 예, 질문하세요. 뭐 많이 많이 하시면 되지 뭐.
아니, 오랜만에 와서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니, 괜찮아요. 예, 예.
아, 요것도 그 아는 분한테 질문을 한번 받아본 건데요.
하세요. 예. 예.
지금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요 현상들이요. 자기 이제 잠재의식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그 잠재의식 속에 어떤 생각들이 투영돼서 나오는 건지 그걸 좀 궁금해 하더라고요.
예.
이게 예, 그러니까 그 잠재의식이 우리 삶을 어떤 결정하는데 영향을 많이 주는 건지 그 궁금합니다.
잠재의식. 예. <clears throat> 예. 아, 이 현실 세계하고 잠재의식이 투영돼서 현실에 반영되느냐 이 뜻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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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영되죠.
어,
예. 그게 꿈이잖아요.
음,
우리가 뭐 잠재의식, 뭐 초현실의식, 뭐 여러 가지 이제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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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우리가 육식이 있잖아요.
네,
육식이 안이비설신의가 육식이잖아.
네, 네,
그거는 우리 다 알잖아. 그다음 육식이 있으면 칠식이 있는 기고, 칠식 후에 팔식, 아뢰야식이라 하기도 하고 뭐 표현을 그래 하는 거지.
음, 음, 네,
그러면 구식이 있고 십식은 현실에 존재 안 하겠지.
<laughs> 아, 네,
십식은 저 위의 세상으로 가는 거야.
어,
<clears throat> 그러면 초현실 세계, 이 현실을 초월했는 세계하고 내 현실하고 연결돼 있잖아요.
네, 음,
우리 이 몸이 어디서 왔어요? 초현실에서 왔거든.
음,
어떻게 됐냐? 우주가 팽창됐다 하는 건 다 알잖아.
네, 네, 네,
응? 이게 빅뱅 이론이라 하잖아.
네, 네,
그게 뭐냐 하면 우주가 요 점 하나에서 왔거든.
네,
밀알만한 점 하나, 그 에너지 덩어리에서 분화돼 가지고 이래 왔다 이 말이야.
네,
그래 생각하면은 그게 초현실 세계잖아.
네,
그 초현실 세계에 근접한 의식이 그 잠재의식이 되겠지.
음, 음,
잠재되어 있는 의식이 잠재의식이지 뭐. 그러니까 낮에 이 생각 저 생각 하는 거는 잠재의식이 아니고 그냥 의식이고, 잠잘 때 이제 수면을 이제 얕은 수면이 있고 중간 수면이 있고 깊은 수면이 있거든.
네, 네, 네,
렘 수면이라 하고 이래 표현을 하는데, 깊은 수면 상태가 됐을 때 나타나는 어떤 꿈의 현상, 그 의식의 어떤 현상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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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의식하지는 못하지. 꿈이 되는 거지.
네, 네, 네,
그런데 간절히 바라면은 딱 이 쇼팅이 일어나가 연결이 됩니다.
어,
간절히 바래야지 쇼팅이 되는.
어,
그 간절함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나무가 우리 봄, 여름 이래 보면은 가지치기 이렇게 하잖아.
네.
여름에 가로수 같은 거.
네. 네.
근데 봄에 한번 잘 봐봐요. 가지치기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지요?
네.
그 봄에 어떤 나무 가지를 이렇게 떡 쳤을 때 그 나무에서 그 가지, 나무로 봐서는 그게 상처난 거잖아.
네.
그래서 그거를 치유하려는 물질들이 막 나온다고. 그러면서 거기서 다시 삭이 이렇게 옆가지로 삭이 나기도 하고, 죽었는 고목 같은 데도 보면은 파릇파릇한 이파리가 나오듯이, 그죠?
네. 네. 네.
우리 잠재의식도 우리 몸은 나무야. 우리 몸은 우주의 에너지를 빨아먹고 사는 나무라고 보면 돼요.
네.
각자.
네. 네.
그죠?
네.
이 생명나무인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 소위 말하면은 나무까지 덕 부러질 수도 있고 부딪히가 생채기 날 수도 있고 그렇게 세상을 풍파를 살아가잖아.
네.
세파에 살아가는데 의식을 가지고 이 살아가는 이게 초의식, 잠재의식하고 간절하면은 이게 만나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 의식하고 간절했던 그 의식과 이 초의식이 만나서 이게 이루어지게 해주는 거예요. 꽃이 피는 거야.
아,
나무가 마치 가지를 잘랐는데 거기에서 다시 가지가 나와가지고 꽃이 피듯이, 벚꽃 같은 거 보면은 가로수에 벚꽃나무길 쭉 있는데 보면은 왜 이파리가 요래 싹 하나 나와가 요래 피는 거 있죠.
음, 네.
어떻게 저기에서 꽃이 필까 싶은데 꽃이 피는 경우가 있다고.
네. 네. 네.
그 다음에 우리 산에 등산하시다 보면은 바위 같은 데도 보면은 소나무가 딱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자라잖아요.
네.
그지요?
네.
그게 얼마나 간절하겠어요. 그 삭풍 바람 불고 눈보라치고 춥고 덥고 물이 있나 비 올 때 물 좀 적시키는데 어떻게 그게 발화가 돼가지고 이렇게 나오잖아.
음,
그냥 단순히 자연현상이다 생각하면은 그냥 쓱 보고 지나칠 수 있지만 거기에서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가 있는 거지.
아, 네.
그래서 반영이 되고 안 되고는 뭐다? 간절함이 없으면은 반영이 안 돼.
음,
하늘이 간절하지 않는 자에게 감흥을 주는가? 아니, 배가 고프고 간절하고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정신적인 부분이 간절하고 말이야. 공부하고자 하는 마음이 간절하고 지식이 배고파가 간절하고 해야 공부가 되지.
네.
간절하지 않는 놈을 책상에 10시간 앉혀놓는다고 공부가 안 되잖아.
네.
응?
네.
간절하면은 공부하지 마라 해도 앉아가지고 공부를 하잖아. 그 공부를 한다 해가 다 되는 건 또 아니지.
네.
그렇지만 그 간절함을 성취를 할 수 있는 걸 맛보잖아.
그거를 꼭 뭐 어떤 시험에 합격한다 안 한다 이런 쪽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지혜에 간절함이 있으면 지혜를 구하고자 하는 거지. 그지요?
네.
그러면은 감흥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면 물리가 트이는 거지. 물미가. <laughs> 그거를 거경궁리라 했다 이 말이야.
네.
거경궁리라 하기네 뭐 어디 뭐 정자에 앉아가지고 천자문이나 읽고 말이지 하고 이런 게 거경궁리가 아니고 정말 간절한 게 그게 거경궁리라.
네.
간절함. 원효대사가 해골물 먹을 때는 목마름의 간절함. 목이 얼마나 말라가 그 간절함에 먹었던 거잖아. 거기서 깨달음을 얻은 거잖아. 그지요? 예. 그래서 현실 세상에서 그 간절함이 오려면은 현실 세상 부딪힐 때 그 고통과 시련과 좌절이라 하는 그런 현상을 맛볼 수밖에 없는 거야. 실패를 맛보는 거야. 넘어지고 어린애가 넘어지고 넘어지고 굽바라지고 하면서 단단해지는 거야. 뼈다구가.
네.
에? 튼튼해지고. 안 그래요? 몸이 아파봐야 건강함이 귀중함을 알고, 내가 배가 고파봐야 배고픈 사람 마음을 알고, 그걸 알 수 있잖아. 예. 그러면은 그 간절함이 하늘에 맞닿으면은 하늘은 감흥을 일으켜서 주는 거야.
음.
그게 그 의식으로 치면 초현실 의식으로 해갖고 연결돼가지고 하니까 어떻게 돼? 어느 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 힘을 받아가지고 열심히 더 살고 뭔지 모르겠는데 에너지를 받아가 행복감에 열심히 살고 인생을 즐겁게 살고 아름답게 살고 보람되게 살고 가치 있게 살고 좋은 얘기는 다 들어가는 거야.
음. 음.
선하게 살고. 그러면 이 세상이 밝아지잖아. 이 세상을 밝게 하기 위해서 나는 살겠노라 이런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안 그래?
네.
내만 잘 살아야지, 내가 부자 돼야지 이런 마음으로 사는 거하고 내가 처해 있는 환경에서 이 세상을 밝히는 마음하고, 응?
네. 네.
빗자루 들고 낙엽 한번 쓰는 마음, 이게 하늘이 원하는 마음이야. 간절한 마음. 그지요?
네.
단순히 그냥 빚을 하있기네 그게 간절함이 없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어떻게 가지느냐에 따라서 다른 기라. 응? 물을 한 모금 먹더라도 이 물이 내 목을 적셔주고 내 손에 들어오기까지 그 얼마나 많은 경로를 여행을 해가 왔잖아.
네.
그래가 이 컵에 신선한 생명수를 내가 감로수를 마실 수 있다. 이런 마음, 이런 게 다 간절한 마음이기라.
그 간절한 마음을 꼭 고통을 발등에 뜨거운 물을 부어야 발이 뜨거운 줄 알고, 그걸 때는 무디갖고 느린 기고, 그걸 미리미리 깨닫는 게 그게 깨달음이지. 그 간절함을. <laughs> 이해돼요?
네.
아따, 요즘은 뭐 질문이 뭐 수준이 작고 어려부진 질문을 많이 받아오시네.
네. 아, 이야기 주변에서 그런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초현실 세계든 현실 세계든 뭐 현실 세계는 현실 세계에 부딪히면서 구분하고 분별하고 이렇게 삶아대고, 그 구분하고 분별하면서 사는 그 기준을 초현실 세계에 있는 하늘의 마음을 여기에 가져와서 살면은 그게 바르게 사는 거 아닐까요?
네. 네.
예.
맞습니다.
그래 생각하면 됩니다.
네.
예, 예. 자, 재밌게 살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